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누르세요. 그러면 복 받고 성공할 거예요. Right now. 여보세요.
네, 총재님.
나예.
네, 총재님 지금 인터뷰 가능할까요?
말해.
네, 총재님 감사합니다.
응,
네, 제가 오늘은 부동산 대책에 관한 질문들이랑 또 총재님 정책 중에 아홉 번째 세금 혁명에서 증권거래세를 폐지하신다는 정책이 있잖아요.
응,
이 두 가지에 대해 물어볼 건데, 첫 번째로 지금도 강남 집값을 잡겠다는 취지의 부동산 대책 정책이 더욱 강화되고 있어요, 총재님.
응, 응.
뭐 부동산을 거래할 때 10억 이상이면 세금을 더 부과하겠다는 등 양도세, 소득세, 취득세 등 내는 세금 비율을 더 크게 하겠다는 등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이 땅값 잡겠다고 아주 열심인데 총재님께서는 이러한 부동산 대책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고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헌법 119조에 경제민주라는 게 있어요.
예.
그러니까 경제 안정을 위해서 정부가 적절히 경제민주화 정책으로 경제를 규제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것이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거든. 그 부동산 대책은 정부가 이 경제 안정이나 과도한 부동산의 이런 걸 위해서 올라가는 걸 위해서 그 안정화시킨다, 시키기 위해서 그 정부가 관여할 수 있다는 거거든. 근데 그 헌법에 그렇게 돼 있는데 가능한 그것을 건드리지 않는 게 더 좋아. 그래서 부동산은 대책을 세우는 게 아니고 국민들 스스로가 부동산 문제를 해결해 가도록.
아, 네네.
정부는 거기에 대한 세금만 거두면 되고, 부동산의 불로소득에 대한 세금은, 매매에 대한 세금은 많이 거두더라도 보유세를 늘리면 안 돼요.
보유세.
부동산 보유세는 낮춰야 되며, 보유세는 낮추고 거래세는 높이는 거예요.
보유하면서 매년 내는 세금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보유세는 줄이고 양도 차익이나 이런 거래세는 늘리는 게 좋아요. 가만히 있는 사람이 정년퇴직해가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는데 재산세가 많이 나오면 어렵잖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것은 문제가 있고, 또 돈 많은 사람들이 좋은 집에서 세금을 많이 내겠다는데 그걸 규제하는 건 국가 세수에도 마이너스야.
네.
부동산 값이 올라갈수록 국가는 이익이야. 강남 부동산가가 많이 올라갈수록 부자들은 세금 많이 내고 더 좋은 집에 살겠다는 거야. 그러면 없는 사람들이 살기 좋아져 안 좋아져?
입니다.
그러면 정부는 부동산가 올라가니까 세금이 더 많이 들어와. 거래세도 많이 들어와. 왜 그걸 막겠다는 거야? 국가는 그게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세수를 많이 거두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없는 사람들 작은 주택이라도 많이 지어주는 게 좋다니까. 배당금이라도 주고. 그래 안 그래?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학에 기여 입학제를 내가 허용할 거잖아.
예.
대학에 돈을 내면은 기부금을 많이 내면 그냥 입학을 시켜주는 기여 입학. 그것도 내가 하려고 하는 이유가 돈 많은 사람이 자기 애 대학에 넣은 돈을 많이 써서 넣을 수 있으면 그 돈이 대학에 다른 애들이 등록금을 안 내도 되잖아.
네.
그와 똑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부자가 많이 사는 강남의 땅값이 10배로 치서면 세금이 10배가 더 같아요. 그 부자들이 세금 내고 좋은 집에 살겠다는데 그걸 왜 내려?
마냥 올라가도 거기에 대한 대책을 세워서는 안 돼. 시장은 부동산에 맡겨놔야 돼요.
아, 네, 네.
부동산 가격은 trickle down을 하면 안 돼. Trickle up을 하게 해야 돼. 밑바닥에서 스스로 가격이 형성돼야 돼. 그런데 부동산 시장을 trickle down을 하려고 하는 거는 그건 있을 수 없는 이야기라.
음.
그러니까 나는 문재인 대통령을 한 번도 비난한 적이 없잖아.
예, 예, 맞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정책은 뭐 한치 앞을 못 내다본 거야. 그건 좀 바꿔야 돼요. 헌법 119조가 적용돼서는 안 되는 쪽이야.
예, 예. 아, 예.
헌법 119조의 경제민주화는 뭐 다 좋아요. 뭐 다르게 뭐 다른 데 그런 걸 적용할 수 있을지 몰라도 섣불리 적용해서는 안 돼. 시장은 시장에 맡겨야 되는 거지. 강남 집가를 그대로 둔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집을 살 수 있나? 불가능이야.
아니요.
보세요.
형이요.
지금 인터뷰 중 인터뷰. 좀 이따 내 전화할게.
네.
예, 부동산 시장은 일단 관주도가 돼서는 안 돼.
예, 예.
관주도가 안 되는 거지.
관주도가 돼서는 안 된다.
민간 주도가 돼야 돼. 그리고 서민들이 강남 집을 살 일이 있나?
그럼, 예, 예. 없죠.
지금 현재 있는 가격도 꿈 같은 이야기예요. 그건 어차피 서민들과 거리가 있는 거고, 좋은 집이 자꾸 많이 생겨서 세금이 많이 걷히면 좋은 거야.
아, 네.
그럼 우리 없는 사람들은 이익이 돌아오는 거야.
일반, 예. 아, 일반 서민들은 꿈에 젖혀 있는 거네요. 원래
그럼 거기에 우리가 도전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거지.
뭐 언론을 통해서 막 그런 이상한 꿈을 심어주고 있고 국민들에게. 어,
우리가 아무리 저축을 안 돼도 강남에 집을 살 수 있나?
아니요, 없습니다.
없어요. 그거는 그들이 비버리 힐스에 살든 세금만 많이 거두면 되는 거잖아.
예.
그건 절대 가서 비버리 힐 집은 못 짓는다. 뭐 몇 평 이상 집은 그거 하면 되겠나? 그러니까 주택업자들이 기절하는 거야. 그리고 주택 상한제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런, 예,
아니, 자기가 비버리 힐즈 같은 집을 왜 허가를 안 해줘? 그런 집을 지어서 살겠다면 호화주택도 허가해줘야 되는 거야. 뭐 세금 많이 내니까.
예, 마치 공산주의 정책 같은 그런 건데.
마치 공산주의를 주택에 쓰면 안 되는 거야. 그 공산주의는 trickle down이거든.
아, 총재,
Trickle down을 공산주의라고 그러는 거란 말이야.
아, 전체적으로 같이 내려가자.
그렇지. 같이 trickle down.
하향 평준화.
위에서 지시하는 대로 뭐든지, 아니, 그게 아니라 위에서 관주도라는 걸 trickle down이라고. 케인즈는 trickle down, 관주도 경제를 주장했잖아.
예.
근데 하이에크는 미시경제. 그러니까 민간주도 시장주의를 주장한 거지. 그러니까 두 사람의 것을 적절히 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개방도살국일 때는 관주도 케인즈 이론을 써야 됐고, 대공황일 때는 이제는 중국이 하이에크 이론을 써가 성공한 거예요.
아, 예. 예.
시장주의. 중국 사람들한테 등소평이가 1992년에 하이에크를 중국에 불렀잖아.
아, 예.
아, 그래가지고 이거 우리 중국을 좀 인민들이 잘 살게 하는 방법이 없냐니까, 아니, 배급만 줄 게 아니라 공산주의로 식으로 하지 말고 인민들이 농사진 거 인민들이 일부 내다 팔게 해라, 시장에.
예. 네, 네. 예.
그래가 그 자본주의가 생긴 거야. 그걸 우리는 수정주의라고 그래. 그 바람에 중국이 경제가 성장한 거야. 그러니까 하이에크의 경제 이론을 택했던 거지, 중국이.
예.
아, 그럼 총재님 말씀대로 일단 부동산은 절대로 잡으면 안 되는 건데, 예.
안 되는 거지.
근데 지금 그럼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은 우리나라가 국민 가계 자산 중에 부동산의 비중이 굉장히 높거든요. 비,
여보세요? 잠깐만. 여보세요?
아, 허경영 총재님 안녕하세요.
예, 누구십니까?
아, 저기 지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내가 지금 인터뷰 중입니다. 좀 이따 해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가요.
음,
부동산 등의 비금융 자산이 전체 자산의 77.7%예요. 다른 선진국들과 비교해봐도 이게 부동산 자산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음, 음.
그 이유가 뭔가요, 총재님? 우리나라가 특히 부동산 비중이 높은 이유가?
우리나라가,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디십니까?
예, 대구입니다. 지금 대구 자체가 고립되어 있는데요.
아, 지금 인터뷰 중입니다.
예,
좀 이따 통화해요. 예.
예, 예.
응, 그래가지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부동산 자산 비율이 높잖아요.
음.
77.7%인데. 그래서 이거 보고 정부는 이거 부동산 자산 비율 낮춘다고 막 때려잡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때려잡으면 안 되는 건데 하여튼 근데 우리나라 부동산 자산 비율이 왜 이렇게 높은 거죠, 총재님?
우리나라 경제가 실제는 부동산의 거품으로 일어난 경제도 많아요. 우리 경제가 부동산 정책으로 부자가 된 사람이 많아요. 그거는 하나의 국가가 처음에 자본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하나의 정책이야. 처음에 강남을 개발할 때도 우리나라가 부동산 시장의 재산 비중이 올라간 것은 권력을 잡은 자들이 한탕주의 정책을 편 거야. 정치 자금이 없잖아. 그러면 그 권력 잡은 자들이 정치 자금을 마련해야 당에서 막강한 돈이 들어갔고 옛날에 그 당에서 국민을 이끌어 가려니까 돈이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그 당시 금권 선거를 했다는 거지. 그렇게 하려니까 어느 지역을 개발한다는 거야. 꼭 권력을 잡으면.
아, 아,
그러면 강남권을 개발하면서 얻어들인 돈이 어마어마해요. 그러면 거기서 그 사람들이 이미 노란잡이 땅을 다 미리 확보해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나중에 자기들이 다시 되파는 식으로 이미 개발할 걸 다 알고 있으니까 자기들이 원하는 돈을 충분히 거기서 마련할 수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어느 지역을 개발한다 이걸 비밀리 하거든. 그래야 땅 작업을 미리 해놔요. 그러면 대통령은 그것도 모르고 있을 수도 있고 대통령이 알 수도 있어요. 옛날에 그랬다니까. 그러면 이제 밑에 사람들이 거기를 개발할 정보를 가지고 있잖아. 그러면 거기 몇몇 사람밖에 몰라 그거를. 그러면 그건 당에서 조직적으로 그 정부에 대가리에서 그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수조 원에 달하는 그런 정치 자금을 마련할 수 있단 말이야. 아주 안전하게 민간 기업이나 이런 데 손을 벌리지 않고. 그래가 졸지에 그걸 만들어가지고 국민들에게 뿌리면서 정권을 유지해 갔단 말이야.
예,
뭐 전두환, 노태우 다 그 이후 사람들이 그런 게 있었어요.
예.
그래서 뭐 영종도를 개발한다, 뭐 공항을 개발한다, 뭐 어디를 개발한다.
뭐 분당을 해가지고 또 하나의 권력이 탄생했다고.
와, 부동산 시장이 정치권의 목표와 같이 성장을 한 거네요.
아, 정치 자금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분당이고 정치 자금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일산이란 말이야. 그런 지역이 군데군데 있다고. 그거는 권력이 바뀔 때마다 그 짓을 해요. 자기들이 모두 기업체 가서 몇 조 단위를 달라고 할 수가 있나? 기업체 가서 조 단위를 달라고 할 수가 없잖아.
아, 네.
그러니까 기업체에 가서 조 단위를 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몇십 조를 만들어버려. 굉장히 중요한 거야, 지금 이 말은.
와, 네.
기업체에 가서 정치 자금을 어디서 뜯어낼 수가 없잖아.
예.
기업체들도 빈약하고. 그러니까 국민들 호주머니를 노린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 투기자들에게 투기바람을 일으켜가지고 돈을 싹 회수해버려요. 알겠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마련한 자금이 역대 권력이 생길 때마다 그 정치 자금이 많이 들어갔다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시장이 확대돼 버린 거야.
예, 예.
다른 나라는 그렇게 하는 데가 없어요. 응?
네.
무슨 말인지 알죠?
아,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만 너무 기형적으로 커진 거군요. 그렇게.
그게 권력들이 바뀔 때마다 문재인 정권은 그런 걸 안 했지만은 군사 정권 뭐 전두환이나 노태우나 이 이후에 뭐 김영삼 정권이 이럴 때 김대중 정권 때 그런 약간 그런 모습이 있었잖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부동산들이 정권 잡은 자가 분당을 개발한다. 정권자가 강남을 개발한다. 이거는 박 대통령의 말기 현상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걸 개발할 때마다 수많은 정치 자금이 움직였다고 볼 수 있어요. 그걸 내가 뭐 이제 전화상으로 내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나는 일반 사람이 아니니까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이 커진 이유는 그런 면에서 그게 정치 자금과 연관이 있지 않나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군요. 예, 예. 예. 아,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자산 비중이 77%나 되는 거예요.
예. 어쨌든 그래서 비금융 자산이 지금 77%인데 이거를 지금 정부는 이걸 때려잡아서 이걸 낮추자 이런 정책으로 가는 거고 정책이 있으시잖아요.
음, 음. 아니, 부동산 시장에 그 77%라는 그 비금융 자산 때문에 우리가 경제가 돌아가고 있는 거야.
예.
세금을 많이 걷으니까.
예, 이걸로 돌아가고 있는데
지방세와 국세가 거기서 노다지 나오니까.
근데 허경영 총재님 대통령 되면 양적 완화해서 이제 매년 2천조씩 금융 화폐 푸실 거잖아요, 시중에.
음,
그러면 뭐 저절로 이 비율이 뭔가 좀 맞춰지겠네요.
음, 음. 달라지지.
예, 자연스럽게 부동산 비중은 낮아지고 또 금융자산 비율은 올라가는 거고.
어, 유동금도 올라가네. 금융자산이 올라가지.
아, 예. 그러니까 총재님의 정책을 대입을 시켜야 되는 거네요. 지금의
그러니까 내 정책을 보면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아주 세밀하게 톱니바퀴처럼 연결돼 있어요.
예. 아, 그러니까요. 와.
내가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보면 아파트 개발이 많잖아. 대규모 주택단지가 개발될 때마다 거기에는 작업을 한 사람들이 있다고 봐요. 그 정보를 처음에 가지고 있던 자들이 있단 말이야.
아, 예.
정권이 나올 때마다 그 짓을 한다니.
그럼 앞으로 미래 이 부동산 시장의 전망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 총재님?
부도덕한 권력이 나오면 계속 부동산이 올라가지. 정상적인 정권이 나오면 부동산 장사를 안 하겠지, 이제. 그래서 내가 나타나면 이제 그런 건 없지, 이제. 그냥 강남은 강남대로 정상적으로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국민들은 인구가 자꾸 줄어들기 때문에 나이 많은 아버지들은 집을 비우게 되고 아파트도 비우고 점점 요양병원으로 가서 죽잖아. 그리고 젊은이는 없잖아. 약 4,000개, 3,500개의 초등학교가 없어졌잖아. 10년 사이에.
예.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초등학교가 얼마나 많이 없어진 거야.
많이 없어졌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런 시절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럼 총재님, 이제 총재님 정책 중에 세금 혁명 정책 중에 1억 원 미만의 소액 증권 투자자들에게는 증권 거래세를 면제해서 증권 거래를 활성화한다라는 정책이 있는데 증권 거래세를 면제해 주시려는 이유는 무엇이에요, 총재님?
정권을 활성화하려고.
예.
우리가 은행에 돈을 갖다 넣어놓는 것보다는 기업들이 자금을 구하기 쉽게 금융 이자를 안 주고 자금을 구하는 게 주식이거든.
예.
그렇잖아.
맞죠.
거기 거래세가 안 나가면은 그걸 많이 이용하게 된다니까, 주식에. 요것도 샀다가 팔고 요것도 샀다 팔아보고 그러잖아.
맞아요.
근데 세금이 있을 때는 이게 기분 나쁘단 말이야.
<laughs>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고액 주식들이 자주 팔리면은 은행 돈을 안 빌려도 사업을 할 수 있잖아.
아,
이렇게 은행 자금을 증권으로 끌어들이는 거지. 그래야 우리가 건전한 주식시장이 활성화되도록 지금보다 한 10배 정도 활성화돼야 돼. 그러면 우리 주식시장이 건전해져요.
지금보다 10배면 세계 주식 시장의 한 20%네요?
그러니까 아주 건전해지면서 이 사람들이, 기업들이 도산이 줄어들어.
예. 와, 예.
기업이 많이 좋아지죠.
어, 이 증권거래세가 없어지면 진짜로
증권을 매매해가지고 자금을 조달하는 기업이 늘어나게 돼. 그러면 여신이 좋아지잖아.
예.
남을 이해가죠?
예, 지금은 손해를 봐도 증권거래세까지 내야 되잖아요. 어, 이런 것도 방지해 주시고
이게 여기에 덕을 보는 사람이 증권 통장을 가진 사람이 2,700만 명이에요. 그중에 개미 투자자가 많아요. 그것이 허경영의 이 증권세 안 내게 하는 거예요. 영향이 커요. 많이 사람들이 알게 되면 허경영 많이 찍게 되지.
예, 예.
나는 여러분이 상상도 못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자세히 보면 내 정책이 무서운 거예요.
맞습니다. 무섭습니다.
이게 거미줄처럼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헌법 119조의 경제민주화 정책에서 부동산 시장은 풀어야 된다 이러잖아. 정부가 개입하면 안 된다고 하잖아. 그거는 조세 정책에 좋은 거예요. 부자들을 내가 저것도 없앤다고 하잖아. 김영란법. 아, 부자들이 선생님한테 집을 사주든 차를 사주든 왜 간섭이야? 그래, 안 그래? 선생님들도 좀, 로또 복권은 아니지만은 제자 잘 만나가지고 좀 집도 한 채 구하면 좋아, 안 좋아?
좋죠.
그러면 제자들 어려운 제자 있으면 도와줄 수도 있고, 선생들도 좀 잘 살면 좋잖아. 그러니까 전교조들이 지금 그렇게 고생을 하잖아.
네, 네,
그 사람들이 뭐 때문에 어려우니까 그렇게 좀 그거 하는 거란 말이야.
네,
교사들이 말이야.
예,
좀 생활이 좀 수준이 올라가게 해주면 좋잖아. 그 월급 가지고 언제 집 사나? 학부모들이 잘 사는 부모도 있으니까.
예,
한번 선생한테 집도 사주고 말이야. 돈도 좀 주고 말이야. 그렇다고 뭐 자기 아들만 선생이 양심이 있지 봐주나? 기호 입학제도도 나는 대학도 하고 말이야. 이렇게 해서 부자들이 돈을 쓰게 해줘야 돼. 그러니까 그 김영란법은 폐지하는 거야. 당연히 폐지하지. 그래가지고 선물 세트가 10만 원짜리든 100만 원짜리든 관여 안 해, 정부는. 왜 그게 경제민주화를 내세우냐, 거기다가. 선생이 뭐 그 맨 뭐 5만 원짜리, 3만, 2만 원짜리, 3만 원짜리 그런 선물 받아가 그거 어디다 쓰겠어?
네,
선생도 그걸 받으면은 또 다른 사람들한테 줄 수도 있단 말이야. 그거 선물이 선물다워야지. 그거 뭐 1, 2만 원짜리 그 선물을 받아서 뭐 하냐, 이 말이야. 그리고 선물도 주는 풍토를 만들어 놔야지.
예.
아이고, 선물을 그래서 안 줘버리고 막 이렇게 하면 되겠나?
아,
선생은 다 작은 선물을 가져오는 학생도 더 측은하게 생각하고 잘해줘. 또 많이 갖다 주는 사람은 무조건 좋아하나? 많이 갖다 주는 사람은 고맙게 생각하지. 그러니까 선생들한테 그걸 적용함으로써 경제가 농촌 사람들이 엄청난 매상이 줄었다니까, 설 추석에. 알겠죠?
네, 총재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근데 지금 한국 증권 시장이 증권 거래세도 내고 차익에 대한 소득세도 내는 이중과세의 나라거든요.
그럼.
그러면은 아 근데 우리나라가 또 36가지 세금 제도를 다 폐지하잖아요. 그래서 뭐 혹시 소득세는 사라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는데 뭐 그건 아닌가요?
그럼. 그건 이름, 세금 이름이 나중에 복합적으로 만들어져. 그건 비밀을 밝힐 수는 없어, 지금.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증권거래세랑 양도소득세 두 가지를 모두 과세하는 나라가 거의 없어요. 미국, 미국은 1960년에 폐지했고 스웨덴과 독일도 1991년에 증권거래세를 폐지하고 일본 역시 1999년에 거래세를 폐지했어요.
그래. 그래, 그거 왜 증권거래세를 폐지해야 되는? 증권거래 활성화하기 위해서. 그게 얼마나 우리가 뒤떨어져 있냐고. 내 정책을 보고 뭐 내가 상속세 없애겠다니까 미친놈이라고 그랬잖아. 그거 잘못된 거야.
여보세요?
네네, 지금 인터뷰 중입니다.
인터넷.
네, 상속세 폐지한다는 거 내 말 듣고 김정민 씨가 찾아왔었잖아. 김정민 박사가 하늘궁에 찾아와서 자기는 상속세 없앤다는 사람 처음 봤다고 깜짝 놀랐다고 그러잖아. 그 왜 김정민 박사가 나를 찾아서 하루 있다가 갔어. 그래서 자기가 방송도 하더라고. 허경영 씨가 상속세를 없앤다는 말이 일리가 있다고 막 그러잖아.
허경영 씨가 얘기하는 정책들은요, 지금 봐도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네. 음.
근데 어떤 정치인도 상속세 없앤다는 말이 없는데 30년 전부터 허경영 씨는 상속세를 없애 우리 기업이 외국에 안 넘어간다고.
예, 예.
아니 지금 이재용 씨가 이건희가 죽음 돌아가시면 이재용 씨가 상속세 내고 나면 우리나라 삼성그룹이 어디로 넘어가? 미국으로 넘어가. 본사가 미국으로 가게 돼 있어. 그럼 우리나라 어떻게 돼? 근데 왜 상속세를 매겨? 그 주식에 대해서 상속세 매기면 다 날아가 버리는데 지분이 확 없어지는데. 그러면서 이재용 씨 보고 막 편법 쓴다고 하면 되겠나? 그래서 삼성물산하고 합병하는데 그게 상속세 때문에 그런 어려움이 있었을 거 아니야.
예.
그 딱 상속세 때문에 어려운 애로가 있는 거야, 그게.
네. 상속세를 내면 그 그룹 자체의 영향력이 낮아지잖아요.
낮아져 버리고 그냥, 아니, 우리나라 기업이 삼성그룹이 미국으로 넘어간다니까. 상속세를 내가지고 중국으로 미국으로 넘어간 회사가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그것도 말이야. 주식인데 주식을 인수받았는데 현금을 내야 되는 거야. 주식으로 내면 안 돼요. 아버지한테 주식을 상속받았는데 현금으로 상속세를 70% 갖다 내야 돼.
아,
주식으로 1,000억을 받았으면 현금으로 700억을 갖다 내야 된다 이 말이야. 망하는 거야.
아, 네, 네.
알겠죠?
예, 총재님 그럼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주식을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개 주변 사람들에게 뭐 주식하면은 돈 날린다, 큰 돈 날린다, 망한다.
아, 주식하는 사람이 허경영 넣어주는 천사를 몸에 넣고 천사한테 물어보면 절대 손해 안 봐요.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아,
어느 회사에서 투자를 할까요? 물으면 천사가 다 아껴주잖아.
예. 완전 꿀팁이네요, 이거. <laughs> 예.
어떤 사람도 손해 안 봐요. 아, 삼성 주식을 살까요? LG 주식을 살까요? 이렇게 딱 물으면 삼성 주식을 살 거야 하면 딱 떨어지면 삼성 거 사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LG 걸 살 거야 안 떨어지네.
와,
그러면 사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천사한테 물어보면 천사를 내가 넣어주잖아. 성령이야, 성령. 아, 21세기에 와서 내가 성령을 넣어주는 사람은 내가 나타났잖아. 벌써 내가 주식 방송에 가서 했잖아. 그래 요새 손해 안 볼 거야 아마 다들.
와, 네, 감사합니다.
내 요령을 알려줬는데 잘 안 하면 모르지. 그래요.
총재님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합격해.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